이 동양 남성분들은 굉장히 납작해요. 요 머리가 짧게 잘리면 여러분들 앞머리가 갈라지기 시작하고 위험해져요. 이게 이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자, 보시면 볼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미남들의 둘리원장입니다. 네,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미용실에 가면 머리를 항상 짧게 잘리는 이유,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 라고 한단 말이죠. 근데 저도 미용실 가면 느끼는 게 뭐냐면 점점 점점 짧아지는데 어? 내가 마음에 딱 든다 라는 구간이 됐는데 좀 더 잘라. 그리고 뭔가 어? 짧다 하고 이제 끝난단 말이죠. 왜 미용사들은 꼭 머리를 더 자르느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객의 입장이라면 어, 이야기를 할 부분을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미용사 입장에서 보신다면 왜 짧게 잘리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려서 짧게 자르지 않도록도 가능하게 해드릴 겁니다. 오늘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남성분들이 머리가 자라다 보면 이 머리가 양쪽의 무게감이 길어지면서 옆으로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이 포인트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라인 부분인데 이 라인에 귀에 머리가 닿으면서 이렇게 뻗치고요. 그리고 라인이 잔머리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옆을 봤을 때 지저분하다라는 느낌을 팍 줍니다. 자, 뒤로 한번 와보시면 뒷부분을 보시면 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울퉁불퉁하게 약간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이 부분. 그리고 어, 이쪽 이 후두부 있죠? 네. 이 후두부는 이렇게 죽게 됩니다. 음. 그래서 뒤에서 보면 그때 한번 제가 보여드렸는데 살짝 돌려보시면 이 옆쪽은 뭉치게 되고 이쪽은 눌리게 돼서 약간 그 전문 용어로 중국 호팡처럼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남성분들이 지금 커트하신 지 얼마 됐어요?
한 삼 주 정도.
삼 주. 삼 주 되셨어요. 근데 보통 이 정도 됐을 때 머리를 잘 안 자르세요. 어, 남성분들은 어, 잘 되고 싶으시다면 삼 주 안에 머리를 꼭 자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지저분해 보입니다. 근데 오늘 온 이유는 제가 설정을 해보자면 중요한 약속이 이제 이틀 후 정도에 있는 거야. 그래서 조금만 다듬고 싶어. 근데 너무 짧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약속 날짜에는 되게 어색하게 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그럼 그렇게 안 자르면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꿀팁인데 뭐냐면, 자, 머리를 보시면 남성분들은 크게 위에 머리와 아랫머리가 있습니다. 아랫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는 디자인을 담당하고요. 아래 머리는 라인을 담당합니다. 근데 진짜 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 이 전체적인 머리가 동일하게 자라는 줄 아세요? 동일하게 자라지 않아요. 이게 어마어마한 꿀팁인데, 자, 보세요. 자, 들었을 때 이 위에 머리는요 가장 잘 안 자랍니다. 특히 여기 이 정수리 이 부분이 가장 덜 자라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자랐을 때 옆머리는 일 센티미터가 자라버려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른 지가 한 달 됐습니다. 여러분이 그러시면 디자이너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를 일 센티미터를 자릅니다. 그럼 그건 한 달 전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두 달 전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라인도 일 센티미터를 자르겠죠. 그러면은 위에가 아래에 비해서 어떻게 되겠어요? 짧아지는 거예요. 이게 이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자, 보시면 위에 머리는 거의 건들지 않으시고 라인 쪽을 일 센티미터 정도 이제 전후로 잘라주셔야 라인은 깔끔하고 위에 기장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에랑 아래랑 어디를 먼저 자르는 게 더 좋을까요? 아래를 먼저 잘라야 돼요. 라인을 먼저 자르고 위를 잘라야 실수를 방지할 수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라인을 먼저 잘라야 기장을 확실히 하고 위에는 조금 다듬고 끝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위에를 먼저 자르면 위에 잘린 일 센티미터를 자르고 거기에 맞춰서 밑에를 자르니까 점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제일 빨리 자라는 곳은 사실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 뒷머리는요, 이 목 쪽에 근육이 많아서 노폐물을 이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굉장히 여기는 빠르게 머리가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이 가장 빨리 자라기 때문에 가장 짧게 잘라야 되고, 그 다음은 여기, 그 다음은 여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여기는 기계로 자르고요, 여기는 가위로 자르고 위에도 가위로 다듬고 끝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라인 쪽을 한번 자르는 걸 보여드릴 텐데, 네. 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딱 들어보면은 아래쪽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머리들이 있어요. 이게 다운 베이스라고 합니다. 다운 베이스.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옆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up base예요. Up base. 그래서 up base와 다운 베이스를 나누시는데 보통은 템플 라인이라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탈모가 시작되는 M자 탈모 라인까지가 일반적으로 타지게 되고요. 네. 거기에 맞춰서 뒤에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라운딩이 살짝 되게끔 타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머리를 들어서 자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라인이 짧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다 내려놓고 라인을 그대로 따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라인을 따주시면 되는데 라인을 딸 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빗을 이렇게 하고 빗 안쪽을 이렇게 잘라줘야 안전하죠. 네. 근데 이렇게 라인을 내리고 여기 안쪽을 자르면 좀 위험해요. 아. 그래서 빗을 대고 아, 바깥쪽을 잘라준다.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 바깥쪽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안쪽을 자르는 분도 있는데 기장이 짧아질 수 있는 우려도 있고요. 고객님들이 조금, 어, 데미지를 입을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 쪽을 일자로 내려서 라인을 먼저 따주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지금 어때요? 라인만 제거했는데도 산뜻한 느낌이 좀 납니다. 남자 머리의 생명은 요 라인이죠. 아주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구렛나루가 있고 삼각형이에요. 그죠? 이쪽 면과 이쪽 면이 존재하는데 한쪽 면으로 다 몰아서 한번 자르고요. 그리고 한쪽 면으로 다 몰아서 또 한번 잘라줍니다.
그러면 딱 기장이 알맞게 남아요. 이렇게. 그리고 라인은 조금 후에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쪽 머리도 바깥으로 뽑아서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자, 만약에 라인만 제거했는데도 머리가 깔끔하다면 여기서 그만 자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라인을 잘랐는데 머리가 괜찮다 그러면 음, 끝. 그리고 여기는 보통은 요즘에 이렇게 짧게 올려치지 않고 가위로 깔끔하게 자르고 마무리하는 게 좀 대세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하고 위에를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 벌써 이렇게 스며드는 느낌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죠. 자, 그리고 이 구렛나루 라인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또 공개하겠습니다. 자, 구렛나루를 정리하실 때 꿀팁인데, 이 회원님들은 절대 이 기장은 자르지 말고 이 라인만 좀 잡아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 라인만 제거하고 기장은 그대로 살려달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라인만 딱 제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기장이 제일 길어지고, 한국 남성분들은 구렛나루가 짧기 때문에 최대한 길어 보여야 되면 이게 약간 날씬하고 시작점이 높아야 이게 이렇게 길어 보입니다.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이 턱을 하나 없앴어요. 이 턱을 없애니까 조금 더 라인이 길어 보이고, 라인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아주 편안하게 클리퍼로 잔머리들을 없애니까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자, 그리고 라인을 만들 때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이 바깥쪽 여기입니다. 이 안쪽은 많이 자르시면 너무 짧아져요.
네.
그래서 바깥쪽 위주로 잘라내시면 된다. 자, 이번 꿀팁은 뭐냐면 이렇게까지 제거하는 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 가까이 한번 와보시면 이 점점점 돼 있는 상태로 가장 가깝게 밀리는 클리퍼로 민다고 해도 여기까지밖에 안 밀려요. 근데 이렇게 남아있으면 회원님들이 금방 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 쉐이퍼라고 하는데 가깝게까지 잡아주는 면도기예요. 한번 보세요. before를 보시고, 자, 이렇게 클리퍼 마무리에 shaving cut이라 그래갖고 이 쉐이퍼까지 해주면 굉장히 좀 짧게 라인이 아주 딱 사는 거죠. 이 뒷부분을 좀 자를 건데, 제가 이제 뒤에 이 부분을 이렇게 빵 살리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뒤에를 살려야 남성분들이 머리가 이쁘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무너져 있으면 아무리 앞모습이 이뻐도 안 이쁘다. 그래서 여기 후두부가 나와야 돼요. 볼륨. 여기 볼륨 싫어하는 분 없죠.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살릴 거냐면, 자, 이렇게 내가 살리고 싶은 부분 있죠? 딱 요만큼. 이만큼만 빼고 이 밑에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동그란 부분이 내가 살리고자 하는 볼륨 부분이에요.
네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옆에 이 센티미터씩을 빼놓고 타야 돼요. 여기에 공백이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
아,
이 공백이 여기서 이 시작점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뒤에서 딱 봤을 때 여기까지가 이게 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 뒷머리에 내가 살리고 싶은 볼륨 이만큼을 빼놓는 거예요. 네. 아래쪽은 네. 깔끔하게 기계로 작업하시면 되는데 네. 기계 미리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도 이야기하시면 돼요. 십 밀리미터 또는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또는 구 밀리미터로 자르고 라인은 육 밀리미터로 자를게요 라고 하시면 돼요. 제가 얘기하는 건 볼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구 밀리미터 자르고 라인은 육 밀리미터로 잘라주세요 하면은 뒤에 라인이 이쁘게 떨어집니다. 어떤 라인인지 한번 보세요. 미리수를 물어보시는 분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 그대로 첫 번째는 저는 십 밀리미터로 작업을 먼저 합니다. 자, 십 밀리미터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여기서 시작해서 다 십 밀리미터로 밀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 위에 이 머리는 자르면 안 돼요. 그래서 십 밀리미터로 시작은 하지만 점점 점점은 두, 두상에서 뛰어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시작점이랑 이 중간이 십 밀리미터고 여기는 십 밀리미터 이상 되겠죠. 십 밀리미터로 그냥 다 잘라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십 밀리미터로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을 graduation 시킨다고 하는데요. 위로 갈수록 머리의 길이가 길어지게끔 자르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 요 중간은 십 밀리미터 라인이고 위엔 좀 더 길고 라인은 조금 더 길 거예요. 그래서 라인은 육 밀리미터로 바꿔서 라인은 육 밀리미터로 하나로 밀어버리면 볼륨이 안 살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짧으면서 점점 점점 길어져야 그게 graduation이라는 기법을 써서 볼륨을 극대화시키는 건데 한 미리수로 자르게 되면 볼륨은 없겠죠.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딱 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를 풀어서 쌓아보면 위에 기장과 아래 기장이 상반되면서 조금 슬림하면서도 이쁜 라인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후드부를 이 클리퍼 한 미리수로 미는 분들이 혹시 있다면 아, 하나 더 작은 걸로 라인을 좀 제거해 달라고 하시면 되고 십 밀리미터 또는 구 밀리미터 그리고 육 밀리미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작업이 끝났다면 라인을 또 우리 남자의 생명 라인을 따줄 텐데요.
네.
목선, 처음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자기의 라인이 있어요.
네.
이 라인을 어기지 마시고 그 라인 그대로 클리퍼로 제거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따라 들어가는 분들이 있는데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그대로 그 라인 그대로만 제거해 주시는, 대칭을 맞추기가 편합니다. 따라 들어가면 대칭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요 라인이 있어요.
네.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라인을 어기지 말고 그대로 잘라 주신 다음에 이렇게요. 잘라 주신 다음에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따라 들어가지 말고 잘라만 주고 거기서 스테이.
음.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포인트인데 이 꿀팁이에요. 목이 넓은 분들은 살짝 각이 지게끔 해주시고요.
네.
목이 좀 얇은 분들은 약간 라운딩 시켜주세요. 다시 한번, 목이 넓으면 둥글게 자르면 약간 너무 부해 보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각을 세우고요. 목이 얄쌍한 분들은 너무 예리해 보일 수 있어서 라운딩을 시키는 걸 추천합니다.
음.
지금은 정상이기 때문에 약간 크게 특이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느낌이 좀 산뜻하게끔 제가 알아서 잡아 볼게요.
네.
이렇게 라인을 동일하게 잡아놓고 뒤에 와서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라인을 잡아주시면 깔끔한 라인이 나옵니다. 자, 이제 라인만 지금 작업을 한 상태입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앞에서부터 라인만 쭈르르륵 보시면 뒤에도 벌써 오, 이쁘죠? 여기서 이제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위에는 어떻게 해라? 조금만 다듬어라. 그래서 여러분이 가서 얘기해 주실 땐 저기요 저기요 디자이너 선생님, 저는 옆에는 가위로만 라인만 잡아주시고요. 뒤에는 구 밀리미터 베이스로 자르겠습니다. 라인은 육 밀리미터로 자를게요. 위에는 정말 티 안 나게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자른 듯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는 어떻게 자를 거냐면요, 간단합니다. 보세요. 이 남자 머리는요, 이 길이가 이 길이보다 길어야 돼요. 이 위에 거리, 길이가 옆에 사이드 길이보단 길어줘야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렇게 위에는 눌리고 옆에가 뭉치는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옆에 여기가 길고 여기가 짧으면 이렇게 위에는 눌리고 옆에는 부해져서 옆에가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여러분들이 이 위에 기장보다는 옆에 기장을 조금 제거를 해야 돼요. 특히 요 기장 있죠? 이 머리.
네.
옆에서 보시면은 요 머리, 요 머리가 짧게 잘리면 여러분들 앞머리가 갈라지기 시작하고 여기 이렇게 볼륨이 이상하게 잡히면서 위험해져요. 남성분들은 항상 어디 볼륨이 중요하다? 여기 앞쪽. 예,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위에는 거의 자르지 말아주시고 옆쪽 위주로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 하시면, 자, 그래서 하는 방법 알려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들어서 여기는 자르지 말아달라고 했어요. 아주 조금 자르는 신용. 자, 그리고 사이드 이쪽으로 가면 자를 머리가 조금 많이 나와요. 요 정도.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 살짝 요렇게. 그 다음에 앞머리는 보니까 아까 음, 짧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조금 자르고 사이드도 조금, 사이드도 조금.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더 이상은 건들면 안 돼요. 어, 끝났고요. 뒤에 부분, 아주 중요한 뒤에 부분이 남았죠. 네. 뒤에 후드부를 좀 볼록하게 자르는 방법이 하나 있다고 했는데 여기도 여기처럼 똑같은 기준이 있어요. 이 가운데 기장이 이 사이드 기장보다 어떻게 돼야 될까요? 길어야 됩니다. 긴 부분에 볼륨이 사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길게 자르려면 아주 간단해요. 자르는 방법은 보세요. 머리 반을 나누고요. 반을 나누고요. 반을 나눠줍니다. 자, 반을 나눈 상태에서 나눈 쪽으로 가장 가까이 끌고 와서 이 나오는 머리들을 조금씩 다듬어 주는 거예요. 아래가 짧아질 수 있도록. 됐나요? 자, 놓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반 나눈 걸 다 가지고 와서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 주는 거예요. 아래가 짧아질 수 있도록. 짧죠? 이렇게. 됐나요? 자, 한번 모아 볼게요. 샤라랑. 이렇게 가운데가 기장이 살면서 뽕 살고 라인 쪽은 슬림하게 떨어지면서 이 뒤에가 이게 얼마나 이쁩니까? 이렇게 잘라주면 집에 가서 이제 어머니들이 머리 잘 자르고 왔다. 어, 굉장히 막 이제 어, 인생 미용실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후두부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동양 양성, 남성분들은 이 후두부가 굉장히 납작해요. 납작해가지고 이 뒤에 볼륨이 거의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뒤에 볼륨이 보시면 거의 이, 이 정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장의 상관관계를 조금 아시고 이 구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이런 베이스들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시면 어, 굉장히 좋다. 자, 이제 마지막 꿀팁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짧게 잘리는 이유가 이 위에 머리와 아래 머리가 자라는 속도가 다른데 위에랑 아래랑 똑같은 기장을 자르기 때문에 위에가 짧아진다라는 거였어요. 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 라인 쪽 먼저 자르고 위에는 조금만 다듬어 달라고 얘기하는 게 좋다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를 먼저 자르기 시작했죠. 그때 이 중간 기장을 자르는 것보다 먼저 라인을 가위로 제거했다라는 게 꿀팁입니다. 여기를 기계로 밀거나 기계로 작업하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짧아져요. 그래서 가위로 사이드를 작업했다. 자, 두 번째는 이 후두부를 작업하는데 여기는 가위로 하기가 조금 까다롭고 약간 규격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클리퍼를 사용해서 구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베이스로 잘랐습니다. 그러면 딱 지금처럼 이런 느낌이 나온다. 그래서 뒤에 후두부는 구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제가 이 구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를 좋아하는 이유가요, 이 라인이 육 밀리미터까지는 빽빽함이 살아있어요. 여기를 만약에 삼 밀리미터나 기계로 올려치면 하얘집니다. 전문 용어로 상고머리가 돼요. 제 요즘 젊은 남성분들이나 조금 젊어 보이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육 밀리미터 한 다음에 라인을 따는 걸 훨씬 추천해드려요. 위로 넘어와서 어디를 중점적으로 다듬냐고 했, 했다면 이 사이드 머리를 중점적으로 다듬었어요. 왜냐하면 이 위에 요 볼륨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기장이 사이드 기장보단 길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원리로 후두부도 이 사이드 기장이 이 기장보다 짧아져야 이렇게 볼륨이 살고 싹 들어가는 느낌이 나온다고 어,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자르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머리를 조금 잘라 보시면 볼륨은 그대로 살면서 머리를 조금씩 다듬어도 이쁘게 다듬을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렸고요. 어, 오늘의 꿀팁들을 조금 많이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다면 조금 더 어, 미용실에 가서 이야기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동안에 남성분들이 조금 머리가 내 느낌보다 짧게 잘렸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머리 얘기만 너무 하시는 것보다 내 상황과 내 스케줄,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거를 자르고 언제 어떤 스케줄이 있는지를 먼저 이야기하면서 대화 형식으로 풀어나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알아채고 그렇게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꿀팁 영상을 참고해서 조금 머리가 내가 원하는 기장대로 나올 수 있게끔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미남들의 둘리원장이었습니다.